안녕하십니까. 미션 아카데미 대표 전원균 목사입니다. 목사님들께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설교로 선포할 때 그 선포되어졌던 것이 성도들에게 전달되고 그로 인해서 성도들은 은혜 받아서 변화가 되는 것을 추구하시는 것으로 설교를 하나님의 메시지로 선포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메시지를 통하여서 변화되어졌던 현상이 사도행전 이 장 가운데서 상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목사님들께서 설교할 때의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이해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행전 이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이 지금 현재 목사님들의 설교할 때의 내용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에 대한 것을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성경에 있어서의 기록되어져 있는 사건은 그 사건이 현재의 상황과 유사하게 접목을 해보면 그와 같은 현상이 현재의 현상으로도 연계가 되어서 그와 같은 현상이 실제적인 현상으로 나타난다는 것이 성경 말씀에 있어서 사건, 사건, 사건 뿐만 아니라 상황, 상황, 인물, 인물들에 의해서 기록이 되어졌고 그 기록은 현재의 상황에 유사한 상황으로 접목하여서 그와 같은 현상이 현재의 상황에도 나타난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깨닫게 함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을 가지고 서상이 현상에 대해 설교시 현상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그날이 오순절 날이었고 오순절 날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하늘로부터 급한 바람이 일었고 불이 혀같이 갈라지면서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성령이 임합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에 모여져 있었던 사람들이 원근각처에서 왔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아시아에서, 유럽에서 원근각처에서 모여져 있었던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그것은 원근각처에서 왔던 사람들이므로 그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각 지역의 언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그 얘기를 그 사람들이 들을 때 자기네들이 현재 살고 있는 그곳의 언어로 귀에 들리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사람들이 반응이 어떤 반응을 가지고 있었냐?
저 사람들이 새술에 취하여서 말을 하는가 하는 조롱 섞인 반응과 함께, 아니 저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인데 어떻게 갈릴리 말로 얘기를 하고 갈릴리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우리의 방언으로 얘기를 했는지 기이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술렁거리는 그 모습을 보고 베드로와 열한 사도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설교로 선포합니다. 그 설교로 선포할 때의 설교 내용은 이상적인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관련된 내용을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통하여서 설명합니다. 젊은이들은 어떻고 뿐만 아니라 늘, 늘, 노, 늘, 늙은이들은 어떨 것이며 그 이상적인 나라는 어떻게 어떻게 형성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제시되어졌던 현상은, 그 말씀은 다윗으로 인하여서에 대한 얘기를, 다윗은 죽었지만 그 다윗이 추구하고 있었던 메시아가 올 때의 이상적인 모습이 요엘 선지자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일어나는 현상인데, 그 현상을 다윗은 죽었지만 그 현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 다윗의 그 놀라운 가장 이상적인 나라에 대한 현상을 다, 나사렛 예수가 이룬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은 죽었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 부활하신 예수가 이런 분이고, 그 이상적인 요엘의 선지자가 설명했던 그 내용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고, 그 죽였던 내용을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왜 죽으셨고, 그 죽으신, 죽으셨고 죽으신 후에 예수님이 어떤 내용 어떤 내용을 통해서 음부에서 어떤 일을 계획하셨고 이루셨으며, 그로 인하여서 부활하셔서 생명의 길로 이른다는 데 대한 내용을 베드로가 모인 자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설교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내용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이룹니다. 그 변화를 이루는 모습이 말씀드렸듯이 조롱하기도 하고 조롱하기도 할 뿐만 아니라 마음이 움직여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어찌해야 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이 말로 확증하여 권하니 저희가 패역한 세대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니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였더라 라고 사도행전 이 장의 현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고 사람들마다 두려워하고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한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각 사람이 필요한 대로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며 주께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게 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내용을 교회가 초대교회에 만들어지는 현상입니다만 여기에 베드로가 설교를 할 때의 성령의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베드로가 설교하기 전에 나타났던 현상은 어떤 현상이었느냐? 성령이 바람같이 이르고 불의 혀같이 갈라져서 각 사람에게 임하였습니다. 그 각 사람에게 임하였던 것은 그건 베드로가 전하는 영역이 아니고 초월적인 하나님의 영역이었습니다. 그러면 초월적인 하나님의 영역으로서의 은혜가 성령의 임하심으로 바, 바람, 급한 바람처럼 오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초월적인 성령의 영역이었는데 그 초월적인 성령의 역사하심의 은혜로서의 영역이 실존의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이 어떻게 나타났냐?
원근각처에서 온 사람들이 각기 자기 살던 곳의 언어로 사도들이 얘기하는 데 대한 내용이 자기 언어로 들립니다. 그때 사람들이 기이 여기서 어, 술 취한 거 아니냐, 아니면 어, 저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인데 어떻게 우리말로 얘기를 하고 있느냐. 왜? 갈릴리 사람은 지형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천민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직업적인 면에 있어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부였던가 아니면 세리였던가 형편없는 지력을 갖고 있는 사람인 것을 모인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언어를 공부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말로 듣는 거에 대한 기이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조롱하기도 하고 기이하게 여깁니다. 베드로가 그 내용을 이해하고 그 상황을 이해하고 일어나서 요엘 선지자를 빌려서 설교를 합니다. 다윗의 얘기를 통하여서 요엘 선지자의 얘기를 모든 성도, 모든 사람들이 메시아가 오면은 다윗 시대 같은 시대로 회복되어지는 희망사항, 연망하고 있는 데 대한 내용을 바로 그 내용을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설명하고 있는데, 그렇게 다윗 시대와 같이 정치적으로 회복이 되고 사회적인 현상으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는 그 메시아가 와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실 구세주임으로서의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나타나는 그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 부활하신 그분이었고, 그분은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는 분인 뿐만 아니라 현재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뜻으로서의 메시지와 함께 죽음에 이르는 음부에서까지도 다스리는 분이심을 베드로가 설명을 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베드로가 외칠 때 그네들을 향하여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그네들이 베드로가 설교하는 그 설교 내용을 듣고 전부 다 심적으로 기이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하여서 사람들은 놀랍게 내가 어찌하여야 할꼬로 베드로를, 베드로뿐만 아니라 사도들에게 어찌하여야 할꼬라고 변화를 일으킵니다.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회개하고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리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사람을 향하여 주시는 메시지라고 얘기를 하니, 사람들이 그 내용으로 그 세례를 받고 변화되는 사람들이 그날에 삼천 명이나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문도들 뿐만 아니라 삼천 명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건은 베드로가 전하고 있지만 그 전하는 데 대하여서 베드로와 그 듣는 사람들 간의 매개체는 성령께서 베드로의 입에서 나오는 갈릴리 말로 전하는 데 대하여서 듣는 사람들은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그네들을 향하여서 귀로 들어갈 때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들어갔고, 하나님의 메시지로 들었음에 있어서의 현상은 심히 가슴이 떨려서 그래서 우리가 어찌하여야 할 고로 사람이 바뀐 겁니다. 그런데 바뀐 사람은 또 어떠한 현상으로 나타나는가? 그 사람들이 서로 교제하는 가운데서 기도하기를 힘쓰며 뿐만 아니라 서로 이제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삶에 있어서의 이와 같은 삶을 산다는 것은 안 된다는 두려움을 느끼고, 두려움을 느꼈던 사람들이 기도하기를 힘쓰니 표적이 계속 나타납니다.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 기사와 표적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는 모습으로 내 것이 내 것이 아니고 서로 통용하는 모습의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이 필요한 대로 나눠주는 것으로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기는 모습으로 기쁨이 나타나며 그것으로 인하여서 찬미하는 사람들로서 전부 바뀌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변하여졌던 모습이 그 순간 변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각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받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그 현상을 보는 사람들이 참여하게 돼서 숫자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이 사도행전 이 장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갖고 목사님들께서 설교하시는 데 대한 내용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목사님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메시지로 선포할 때에는 비록 그 말씀이 어눌하고 부족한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이 목사님의 입에서 나올 때의 언어는 성도들의 귀로 들어갈 때는 성령께서 개입하셔서 성도들의 마음을 변화줄 수 있는 메시지로 바뀐다는 것을 믿음으로 이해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의미라고 이해합니다. 그러면 왜 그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지 않느냐? 베드로의 설교를 보면 자기 얘기는 전혀 없습니다. 베드로의 얘기는 요엘 말씀을 비춰서 얘기를 했고 다윗을 통하여서의 그리스도의 역사하심의 나타남을 현상으로 얘기했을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라는 내용을 설명을 할 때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예수 그대로 봤던 내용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이 실제적으로 베드로의 설교와 목사님들의 설교와 차이점이 무엇인가? 저는 놀라운 내용을 깨달았습니다. 베드로는 말씀 그대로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자기 얘기가 전혀 없이 그대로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메시지를 선포하였는데, 현재의 목사님들의 메시지는 당신의 얘기가 너무 많은 것입니다. 성도들을 향하여 메시지에 대하여 많은 사람들이, 즉 삼천 명이 뒤집어지는 역사적인 그 모습에, 그 모습의 욕심으로 성도들로 하여금 당신의 욕심이 가미되어 있는 메시지로 선포하였지 않았는가 하는 것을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목사님들, 설교가 비록 어눌하게 가고 논리가 떨어지고 합리성이 떨어지고 투명성이 떨어진다 할지라도, 비록 내가 부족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이 사도행전 이 장의 표본의 말씀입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선교사들이 들어오고 그 우리나라에서 초대교회, 우리나라에서 초대교회 선교사들과 초대 목사님들께서의 메시지는 지금처럼 그렇게 논리적이지 않으며 신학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부족했어도 왜 많은 사람들이 병을 고치고 그 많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교회가 만들어지고 그 교회에서 서로 통행하면서의 부흥운동이 일어났는가? 저는 사도행전 이 장을 통하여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때에 선포되어졌던 선교사들의 메시지와 그 초대교회의 목사님들의 메시지는 분명히 하나님의 메시지로만 선포가 되었을 것입니다. 인간적인 욕심이 배제되어 있었고 배제되어 있는 가운데서 성령께서 오로지 역사하시는 설교로 이적과 기사와 표적이 나타났던 것이 부흥운동으로서 한국교회가 이렇게 되는 교회의 기초가 되었던 것입니다. 즉시, 즉 이와 같은 목사님들의 설교의 각성이 반드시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각성하지 않으면 설교를 통하여서 사도행전 이 장의 성령의 역사로서의 현상은 볼 수 없지 않는가 했는 데 대한 내용으로 이 사도행전 말씀이 오늘날 이 시대에 특별히 지금과 같은 교회가 위기 시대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닌가 합니다. 목사님들께서 참고해 보셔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목사님들의 설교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은 상세하게 설교에 있어서의 디자인하는 데 대한 내용을 유튜브와 페이스북에 제가 올려놓고 있으니 목사님들께서 참고하셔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아카데미 대표 전원균 목사입니다.